아우, 다리야. 아, 아니 이 산속에 어디 집 있다는 거야 도대체? 어? 아니 어? 아니 집이 어디 있어요? 네, 지금 집에 보니까요 기둥, 기둥도 없고 지금 벽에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거 옷걸이 아니야 이거.
예.
그죠? 옷걸이 모양 같이 생겼는데 아니 이거는 뭐예요?
이런 것은 이렇게 함으로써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, 예, 그래서 간단하면서도 그렇게.
네. 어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거 천으로 그냥 스티로폼에 <laughs> 지금 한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?
예, 예, 아주 좋습니다. 이 속에 단열재가 여섯 겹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단열 효과는 작년에 내가 살아보니까 작년 겨울을 살아봤거든요.
어. 네.
그런데 하루에 연탄 뭐 여섯 장 떼면은 거실하고 안방은
어. 음.
난방 효과는 충분한 것 같아요. 여섯 겹이 들어가 있는데 그 여름에는 그 열을 막아주기 때문에 시원하고, 이제 겨울에는 그 온도를 차단시켜 주기 때문에 그 다 찬 공기가 들어오지를 못합니다.
음. 다. 음.
그래가지고 에, 집으로서는 뭐 일반 그 벽돌집보다는 훨씬 단열이 잘 되는 것 같아요.
음. 어. 일반 집들은요 시멘트도 있고 뭐 벼-, 많이 마르잖아요.
예, 예,
시간이 오래 걸릴 텐데 아니 이렇게 이렇게 뼈대만 있고 이렇게 단열재만 있으면 이거 집 금방 만들어지겠어요.
예, 예. 예. 그 시공하는 그 기간도 단축이 되고요.
네. 네.
또 이게 벽돌이나 그런 걸 싸면 뭐 아토피나 그런 게 제 어린아이들한테 상당히 참 많이 요새 부작용이 많잖아요.
어. 네.
그런데 이것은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그 뭐 아토피성이나 그러는 뭐 피부염 같은 게 많이 이런 것은 그 뭐 그것이 뭐 흙, 흙집 다음으로는 이것이 어 최고의 그 우리 인간들하고 최고의 접촉할 수 있는 게 아주 좋다.
이런 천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굉장히 더 이렇게 분위기를 살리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네.
그래 옛날에는 저 우리 조상들이 금을 많이 좋아하고 현대인도 좋아하잖아요.
네.
그래서 금색으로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여러 가지 그 색깔이 있는데 뭐 이왕 뭐 부자 되자고 금색을 한번 해본 거고.
어. 네. <laughs> 아, 아니 근데 신기한 게 또 위에 보니까 이렇게 뭔가 구멍이 뚫려져 있는데 저거 저 열리는 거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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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립니다.
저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저게 열려요?
예, 예. 사, 한 사십오 도 정도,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 그 정도는 열립니다.
어.
그래 이제 찬 공기가 들어오면은 더운 공기는 상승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울이 열어놓으면 여름에 찬 공기 밑에서 들어오면 더운 공기는 우기로 올라가니까 뭐 거짓말 못하면은 예, 공기가 통하는 그 소리가 예.
네. 음. 아. 네. 이 집 도대체 지으시는데 얼마 정도 들으셨어요?
에, 이게 뭐 다른 거 빼고 그 본체하고 그런 거 지금 짓는 것은 평당 백오십 정도?
예, 그 정도거든요.
아, 백오십이면 네.
예, 가격대도 많이 알아봤거든요. 근데 조립식 판넬로 하는 데는 이백칠십 선, 그 다음에 흙집으로 듣는 건 삼백오십 정도고 그렇게 들어가더라고요.
음.
근데 뭐 그런 큰 돈도 없고 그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친환경적인 집이 없을까 하고 그 인터넷에 자꾸 들어가 봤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솔롱 고속도로에서 개런을 하는 게 이, 나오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용인에 있는 뭐 이 게르로 안 짓고 다른 걸 지으면은 한 뭐 몇억 이렇게 나오겠죠. 그 한 오분의 일이나 그 정도 가지면은 이 게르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너무 좋아요. 와, 이렇게 어머니랑 단둘이 앉으셔가지고 여기서 커피도 한 잔 하시고 그러시나 봐요.
예.
아, 네.
커피, 모닝 커피 한 잔씩 합니다.
모닝커피. 와, 좋다.
예.
아니, 어머니, 어머니 이쪽으로. 응. 여기 앉으셔가지고 아버님도 앉으시고. 아, 그림이 나오네요.
이렇게 앉아서 보면은 밖에도
예.
예.
어 밖에도 보이고 너무 좋아.
예. 아,
아우 좋아요.
밖에 쳐다보면서 여기서 이제 커피 한 잔도 마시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뭐 먹고 그래, 그래서 이 테이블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좋다. 예. 네. 아. 어. 어머님 이게 어떠세요? 이게 집 보시면.
아유 좋죠.
예. 네.
머리가 항상 아팠는데 머리가 덜 아파요.
덜 아프시고. 예.
어 시골만 내려오면은.
네.
그러니까는 그전에는 한 이틀 있으면 가는데 한 열흘 보름 있어도 그냥 아유 또 볼 일 있으면 가까 안 가지더라고요. 어, 안 가려고 그래요.
음. 안 가려고. 예.
어, 직장 때문에 할 수 없이 가지.
<laughs>
<laughs>
손주도?
더워 들어왔니? 어.
시원하다, 진짜. 시원해요. 예.
아니, 아니 뭔 죽을 뜬다고 저기서 그러니까.
이게는 이제 손님들 겸 아이들 오는 자는 방이거든요.
와. 아, 이쁘다.
예. 그래서 언제든 이제 누구든 와서 편히 쉴 수
나빠 커,
와.
있고, 어?
나빠 커튼 좀 하나 이렇게 젖히지 답답한 게.
아, 이쁘다.
쉴 수 있게 거실에서.
<laughs> 아버님 커튼 주셔야 될 것 같은데.
답답한 게 한쪽으로 젖히지.
어?
아니 젖혀 답답하니까. 예. 밖에 보이게.
아.
대충 뭐 직장생활만 하다가 큰 돈도 없고 그래서 이제 여럿이 오면은 같이 음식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와서 편히 잠자고 가고 그러게.
네. 어. 네. 네.
그래서 이 방을 개조를 한번 해봤어요.
아니. 어. 아니, 근데 찬 기운이 이게 싹 도는 게 밖에 굉장히 지금 덥거든요.
예, 시원하죠?
여기 오니까 또 굉장히 시원해요, 또.
예, 시원한 감이 있어.
예.
시원한 것을 보장합니다.
예. 와.
<laughs>
좋다. 아니, 무슨 공주가 된 것 같아요. 무슨 아랍 공주가 된 것 같아요.
그 생각보다는 그래도 뭐 다른 사람들 볼 때는 바깥에서 보면은 뭐 무슨 뭐 천막 치고 산다고 그런 것이 그러는데 안에 들어와서 보면은 아 넓고 시원하고 그러니까 오는 사람마다 뭐 아 참 집 잘 졌다고 그런 소리는 많이 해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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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 그게 또 창문을 열어두니까요. 또 바람이 이렇게 통하는 것
예.
바람이 싹 들어.
같아요.
예, 예.
예.
양쪽으로 열어놓으면은 바람이 통과하기 때문에 시원합니다.
아. 어. 아, 경치도 정말 좋고요. 와.
그래서 냉장고를, 아예 에어컨을 살려고 옆으로 저렇게 콘센트까지 다 해놨는데 에어컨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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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에어컨이 필요가 없네요.
그래서 아직 지금 좀 작년에 좀 살아보고 올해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보니까 그렇게 뭐 더웠고 그러진 않아요.
예. 네.
<laughs> 보면은 그냥 참 어, 지시적이고 참 좋은데 혼자 넣어서 그걸 보면은 처량해요.
아니 혼자 보시면 안 되죠.
야, 구름 다 보인다 이나빠.
아 근데 아니 근데 진짜 또 네?
구름 다 보여. 나 잡어. 나 잡어 일어나게.
아, 아 진짜 부럽.
이렇게 누워보시면 저 구름이 이렇게 훤히 다 보입니다.
네. 어, 이제 누워봐도 돼요?
또 떠다니는 게. 한번 누워보세요. 일어나서.
어디? 아니 여기 조금만 이렇게 있었습니다. <laughs> 어, 아버님 너무 부러워요.
아, 오세요. 쉴 때.
그러니까요.
오시면 저하고 소주 한 잔도 하고 쉬었다 가시고.
<laughs>
아유, 그 소주 그냥.
<laughs>
와.
아유, 애쓰셨어요.
밖에 아니에요. 저 안 끝났어요.
지금
네.
좋다. 아유, 세상에 얼마나 예쁘니? 아유, 진짜. 서울서 어디 구경하겠어 이런 거.
아니 이렇게 겉에서 보셨을 때랑 이렇게 안에 들어와셨을 때랑 어떠세요 기분이?
네. 진짜 좋지요.
좀 밖에서 뭔가 안에 들어오면서 좋지.
예.
응.
예, 여기가 좋죠.
틀려.
예.
예, 안에 들어오니까.
아니 이불 저기 좀 여기 여기 안에 이런 게
<laughs> 이불장도 구경.
괜찮아.
불편해요.
다, 다, 다 소개하세요.
괜찮아? 응.
네.
응.
다 자랑하세요. 다.
이제 서랍식으로 이제 뭐 넣는 것이고.
응.
너무 좋지?
예, 참 예뻐요.
지인이 설명해야지, 지인이.
예.
이제 우리 아씨랑 둘이 자는데 누워서 이제 하늘 쳐다봐요.
아니 누워 누워 보셔야 될 것 같아. 어머니 누워 보셔야 될 것 같아. 응.
여기는 이렇게?
네, 어머니 이렇게.
예.
응.
신랑, 신랑 씨가 누워야지 해야죠.
이렇게.
신랑 같이 누워도 같이 한번 누워서 하늘 한번 쳐다봐.
이렇게.
자.
아이고, 아이고.
여기 한 해가 다 보이니까 좋잖아.
예.
좋네. 갈등으로도.
여기는 더 좋네. 이 방은 더 거나하고 아주 거나하게 좋다.
근데 어디, 어디가 안방인지 모르겠어. 너무 그냥 똑같이 지니나.
응. 여기 거실 넓으니까 여기가 이게 거실이지.
내 손님들만 여기서 주로 먹고 정자서 먹고. 너무 좋다.
아, 빠진.
갑자기
왜 이렇게 애매해?
하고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싸게 주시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.
음.
어, 이상하게 <laughs> 물어봐줘요.
생각보다 많이 생각보다 이제 그도 저렴하다 이제 그러면 돼.
응.
예.
얘기할 때랑 다른데 톤이?
음.
생각보다
아니요.
아니 여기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한 점이 좋으신? 예.
생각보다요 참 저렴합니다.
아니 아니.
톤이 바뀌었어.
아, 어떠세요? 지어 지어 볼만 하세요?
네, 생각보다요 참 저렴합니다.
예. 예.
예.
<laughs> 몰라, 그냥 쓸게. 어머님, 어머님이 이거 집 짓기도 쉬워서 이거 뜯었다가 딴 데 가서 줄 수도 있다.
예? 예. 예. 언니 도망가지 마.
어디로 도망가?
<laughs> 근데 언니 만약에 언니네가 시골 땅 사놓은 거 있으니까 집 짓잖아. 그러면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오래 살다 보면 이걸 뜯어가고 또 딴 데로 가서 질 수도 있어.
예. 예.
그게 또 장점이야.
아, 그래요. 예, 예.
응. 그러니까 그게 좋더라고.
좋네. 예, 예.
아빠 알라놨어?
아, 그러시겠네요. 예. 사 먹는 거. 아니 왜 사 먹는 거 왜 갖다 사
맛이 없어요. 실상 생활비는 뭐 일이십까지는 똑같아요. 왜냐면은 내가 재배해서 먹고 그러기 때문에 다른 데 이제.
이렇게 어디? 아니, 다 됐어.